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7월 16일 금요일. 이번 주는 쉴까 생각 중이에요. 왜 그러냐면 생각외로 이제 주말에는 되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동을 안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생각외로 평일 때보다 콜 상황이 되게 안 좋았던 것 같아요. 피크타임에도 불구하고 콜이 그렇게 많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요즘 로지를 하면서 느끼는 게, 로지가 솔직히 사실은 이제 7시, 8시에 많이 울려대거든요. 콜포인트에 가면. 근데 요즘 로지 자체에 콜이 별로 없어요. 되려 뭐 카카오가 콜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되려. 그러니까 로지콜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법인콜도 볼 수 있고 그렇지만 법인콜 자체가 거의 없고요. 그다음에 콜 자체가 조금 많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4단계가 되다 보니까 이번 주말 같은 경우는 콜이 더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토요일 날 같은 경우는 괜찮은 콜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멀리 돌아다니더라도 아파트촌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콜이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그 매출이 좀 극대화시킬 때가 되게 많은데, 이번 주 토요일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씨가 마르지 않을까, 이동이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백현교차로에 금요일 날은 들어가요. 들어가가지고 이제 요 콜 잡습니다. 만리동에 가는 콜이고요. 푸콜을 잡습니다. 예, 44,000원. 그러니까 예전에 추천가 정도예요, 요게. 그래서 이제 만리동 같은 경우 착시 되게 괜찮죠. 서울역 건너편이고, 그 다음에 제가 선호하는 그 남영동이라든지 청파동이라든지 그 옆에 동손동, 후암동 쪽에서도 콜이 많이 울립니다. 그리고 밑에 한강로동, 그 다음에 옆에 이태원 경리단길 2동, 이태원동, 그 다음에 고개 넘으면 원효로고, 그 다음에 공덕동까지 이렇게 가실 수 있고요. 그 밑에 이촌동이 있고요. 상당히 괜찮은 콜포인트죠. 여기저기서 콜이 많이 울리죠. 물론 들어갔을 때 서울역이나 이쪽 근처에서 콜이 몇 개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시간은 9시 35분이었습니다. 뭐 푸콜로도 괜찮은 콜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저기 뭐야, 잘라 탈 수 있는 콜도 하나 들어왔는데 제가 좀 멍하게 흘려보내요. 그리고 내심적으로 시간적으로 9시 35분이기 때문에 요즘은 이제 10시 저스트가 됐을 때 그때 콜이 괜찮은 콜들이 많이 울리잖아요. 많이 울리기 때문에 이제 그때 그 괜찮은 콜을 노려보아요. 노리려고 해요. 마음적으로 노리려고 했는지, 제가 그래서 이제 제가 자신 있는 지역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남영동을 거쳐가지고 요 콜 같은 경우 한번 잘라 타도 되는데, 반포동 가서 이제 단가콜 잡으면 되는데 요 콜을 잡지 않아요. 아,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콜 잡을 걸 그랬나 이런 식의 생각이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남영동 거쳐가지고 이제 저는 어딜 내려가냐면 한강로동 삼각지 쪽으로 내려가요. 용산 KT 정도에 있다고 하면 삼각지 콜하고 그다음에 저쪽 그 밑에 한강노동 아모레 퍼시픽이 있는데 그쪽에서 콜이 울려대면 이제 그 중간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내려가는데 남영동 쪽에서 또 콜을 몇 개 또 맞닥뜨려요. 콜이 몇 개 들어오긴 들어옵니다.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분위기 파악이 안 된 거죠. 왜 그러면 10시까지는 좀 기다리고 싶었던 거예요. 10시가 돼서 괜찮은 콜이 올라오면 타겠다. 근데 오늘 제일 높은 콜이 요 콜이었어요. 사실은. 고등동에 가는 콜이었는데 이 시간에 제가 좀 이제 그 수원에 가는 걸 좀 안 좋아해요. 수원 내려가게 되면 생각외로 콜 상황이 좀 안 좋다고 이제 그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좀 안 좋아하고 아예 이제 콜박스에 콜타임에 내려가는 건 상당히 괜찮은데 지금 뭐 콜 타고 내려가면 11시쯤 될 것이고 또 콜을 한참 찾아 헤맬 것 같아서 수원에 내려가진 않습니다. 그런데 프로 배정이 거짐 없어질 무렵에 콜이 없었어요. 정말로. 요 콜이 올라와요. 고등동에 가는 콜이고 수원 그 수정구 고등동인데 여기 역시도 괜찮은 콜들이 많이 나옵니다. 한밤에도 나오고 새벽에도 나오는데 내려가자마자 그 로지콜에 4만 원 그 용인 신갈역에 가는 콜이 떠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가 성남시청이라고 생각하고 이 콜을 잡은 거예요. 왜냐면 거기서 버스가 있거든요. 성남시청까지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런데 상적동이었던 거예요. 좀 깊은 곳입니다. 청계산 있는 곳인데 쓸데없이 4,500원인가 택시비를 썼어요. 뭐 잡아놓고 고객님하고 전화를 했으니까 약속을 좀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콜을 타고 그 기흥구청 쪽을 내려가게 돼요. 기흥구청 같은 경우도 콜포인트는 상당히 괜찮거든요. 여기서는 뭐 이제 서울 올라가는 콜도 많이 나오고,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기흥 쪽에 내려오면 대부분 이제 신갈 5번에서 택시 타고 올라가세요. 이제 그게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 있지만 요 기흥구청 요것이 좀 그 콜포인트예요. 그래서 12시 한 20분, 20분쯤에 들어가서 우리 구독자 분이 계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거의 50분 정도 보냈는데 생각외로 콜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정자동에 올라가는 콜이 이제 2만 원에 올라와서 정자동에 들어가게 됩니다. 정자동도 콜 포인트지만 요즘 뭐 분당이나 이쪽 그 보통 12시나 1시 넘어가게 되면 콜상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대리기사분들도 별로 없어요. 이 시간에. 별로 없고, 그래도 이제 뭐 단독 배정 놓고 1시간 정도만 대기했다가 철수각을 잡아요. 사실은 철수각을 잡고 거짐 이제 시간이 다 가고 단독 배정을 다 날렸어요. 그리고 나서 카카오 바이크를 찾으려고 헤매고 있는데 요 콜이 올라와요. 요건 미금역 내려가는 콜인데요. 제가 집에 가야 될 그 위치에 있어서 13,000원짜리지만 요 콜 타고 내려갑니다.
뭐 미금역도 이렇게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콜상이 그렇게 안 좋거든요. 그런데 또 그 마북동에 올라오지만 마북동에 가면 집에 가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 벌어져서 요 콜을 안 잡는데, 구성동에 광진구 광장동 6만 원짜리 콜이 떠 있길래 이 콜을 냅다 찍어요. 근데 택시비가 생각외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물풀의 마을이더라고요. 저는 구성동 하면은 이제 구성역 있는 곳을 언제나 머리에 두고 있는데 상당히 가깝거든요. 구성역 같은 경우는 택시비 해보니 6, 7천 원 나올 분위기인데, 야, 요 콜을 13,000원이나 주고 가서 이 콜을 타요. 근데 찍고선 전화까지 찍고 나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전화까지 드리고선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 콜 타고 또 구의동을 갑니다. 힘은 남아 있었거든요. 뭐 집에 들어가는 건 둘째치고 단지 이제 콜이 없어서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뭐 이 시간에 6만 원짜리 콜을 잡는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 콜이 떠 있길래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구의동이라든지 저쪽 건대 입구라든지 이쪽 그 광진구, 그 다음에 저쪽 그 성수역 요쪽이 콜이 새벽 콜이 울릴 때가 많잖아요. 사실은 이제 골프 콜이라든지 이런 콜들이 많이 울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제가 따릉이 타고선 성수대교 쪽으로, 성수역 쪽으로 좀 갔어요. 한 3, 40분 정도 천천히 느긋하게 갔는데 콜이 하나도 울리지 않더라고요. 오늘 콜 상황이 정말 안 좋았던 것 같고, 아까 분당 대리기사분들 별로 없는 거 보셨잖아요. 요즘 이제 많이 포기하고 좀 일찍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 오늘 토요일 같은 경우가 생각외로 평소 때보다 콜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론 연계가 잘 돼서 콜을 잘 찾아서 다니시는 분들은 또 연계가 될 수 있는데, 요번 주말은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저는 잠깐 나갔다가 들어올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예, 그래서 청담동 들렸다가 강남 들렸다가 이제 저는 퇴근하면 되거든요. 시간적으로는 5시 초입이었는데 청담동에서 이제 강남역 가려고 버스를 잠깐, 이제 제 루트예요. 지나가면서 뭐 복귀콜이 있으면 타고 뭐 그러는 루트인데, 청담역에서 콜이 하나 또 올라와요. 개포동에 가는 콜이고 16,000원, 뭐 추천가라고 하는데 12분 정도 운행하는 콜이어서 요 콜을 타고 개포동에 갔다가 철수를 합니다. 철수를 하고 저기 뭐야 그 지하철 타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오늘 주말 여러분 또 준비하시는 분 계실 텐데 아마도 콜상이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은 요 정도 탔어요. 23만 2천 원 이렇게 억지로 억지로 탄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 되려가 난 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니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봤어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발에 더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다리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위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Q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갈아봐. 그래 three.